소중한 분들을 이 자리에 모시고 서로에게 약속합니다. 차갑게 인사를 받아주던 그녀가 지금은 제 옆에서 따뜻한 국밥 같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따뜻하고 든든한 사랑이 절대 식지 않도록 지금보다 더욱더 아끼고 사랑하겠습니다. 매 순간을 귀하게 여기며 행복한 하루하루를 만들어주는 멋진 남편이 되겠습니다.
말보다는 행동으로 보여주고 불안하지 않게 든든히 중심을 지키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내 말에 귀 기울여주고 나에게만 귀여운 오빠를 위해 따뜻한 밥을 지어주고 항상 포근하게 안아주겠습니다. 어느 상황에서도 신뢰하고 배려하는 다정한 아내가 되겠습니다.
영원히 기억될 첫 걸음에 축복이 헛되지 않게 평생을 사랑하며 그리고 배우며 함께 살겠습니다. 당신을 아내로 맞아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신랑 황병기,
당신을 남편으로 맞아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신부 이선영.
사랑하는 친구 선영아, 너가 우리에게 축사를 부탁했을 때 정말 너랑 친구하면서 처음 느껴보는 감정이 들었던 것 같아. 우리가 교복을 입고 처음 만났던 때부터 내일 걱정 없이 술 마시며 놀던 20대의 추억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더라. 지금 내 앞에 드레스를 입고 서 있는 너무 예쁜 너의 모습을 보니 괜히 벅차오르는 것 같아.
선영아, 너는 매사에 차분하고 무슨 일이든 스스로 잘 헤쳐나가. 그런 너를 보며 대견하고 우리 중에 가장 단단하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힘든 일이 있어도 혼자 해결하려는 모습을 볼 때 우리는 그게 참 걱정이 됐어. 하지만 이제 네 곁에 병기 오빠가 있어서 다행이야. 이제는 우리보다 선영이를 더 잘하는 병기 오빠. 항상 오빠 이야기를 할 때마다 웃음을 잃지 않던 선영이를 끝까지 잘 부탁드릴게요.
두 사람 서로에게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우리가 옆에서 잘 봐줬으니까 이제는 부부로서 더욱 예쁘게 서로 사랑하기를 바라고 응원할게.
우리의 10대, 20대를 모두 함께한 선영아, 결혼 진심으로 축하하고 너의 뒤에는 누구보다 너의 행복을 응원하는 우리가 있다는 거 잊지 마.
신랑 황병기 군과 신부 이선영 양은 가족과 여러 하객을 모신 자리에서 평생도록 서로 사랑하고 위로하며 진실한 부의 도리를 다할 것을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양가 가족을 대표하여 두 사람은 혼인이 잘 되게 이루어짐을 엄숙히 선포합니다. 2023년 10월 28일 신랑 아버지 황은구.